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솔솔농원입니다. 오늘은 문그로우가 일 년 전과 비교해서 얼마나 성장을 많이 했는지 비교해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할 텐데요. 제가, 어, 작년 칠월 중순쯤, 그러니까 이십이 년도 칠월 중순쯤에 문그로우 영상을 업로드를 했었습니다. 그로부터 이제 벌써 일 년하고도 한 삼 개월 정도 시간이 흘렀는데요. 어, 과연 일 년 삼 개월 동안 요 문그로우가 어느 정도 이제 성장을 했는지 오늘은 한번 비교 같이 해보는 시간 가지도록 해, 하겠습니다. 네, 우선은 일 년 삼 개월 전 영상부터 한번 좀 보시겠습니다. 일 년 삼 개월 전에 문그로우가, 어, 높이를 이제 보기 위해서는 여기 보시면은 이제 지주대가 보이실 거예요. 어, 요 당시에 사용된 지주대를 기준으로 했을 때 요 지주대까지 다 크면은, 어, 사십 센티미터 정도가 됩니다. 그런데 지금 보시면은, 어, 요 지주대의 한 절반에서 조금 더 큰 정도? 요거를 이제 높이로 환산을 해보자면은 대충 한 이십에서 삼십 센티미터 정도가 될 거예요. 저도 지금 이제 편집을 하면서 작년 영상을 한번 쭉 봤었었는데 막연하게 영상 보기 전에는 한 사십 센티미터 정도는 됐었겠지라고 생각을 했는데 직접 이렇게 좀 측정을 해보니까 막상 너무 작아가지고 좀 당혹스럽긴 합니다. 네, 지금 그래서 이제 지금은 현재 문그로우 상태를 보고 계십니다. 어, 이제 지난 일 년 삼 개월 동안 제가 이제 문그로우를 재배를 함, 하면서 분갈이 한 번 실시를 했고요. 그 다음에 가지치기는 이 회에서 삼 회 실시를 했습니다. 그런 다음에 지주대도 현재 보시면은, 어, 더 높은 곳으로 이렇게 교체를 한번 했고요. 그렇게 해서 재배를 했었는데 지금 현재 보시면은 요 바뀐 지주대 기준으로 봤을 때 요까지 크면은 지금 나무 높이가 팔십 센티미터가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요거는, 어, 어느 정도 팔십 센티미터에 근접을 했다, 요렇게 보시면 되고, 뭐 보시면은 다른 거는 요런 거는 이제 팔십 센티미터가 넘었고요. 좀 팔십 센티미터가 부족한 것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칠십에서 팔십 센티미터 정도 전반적으로 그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렇기 때문에 작년 대비해 가지고 한 오십 센티미터 정도 성장을 했다, 요렇게 좀 결론을 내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객관적인 수치상으로 뭐 어느 정도 컸는지 이렇게 비교를 해봄으로써 어 이제 제가 해왔던 뭐 재배 방법이 어떤 부분은 잘 됐고 어떤 부분은 잘못됐고, 그런 다음에 이제 앞으로 나아가야 할 재배 방향성이라든지 요런 거를 제시 셀프로 좀 이렇게 이제 뭐 계획을 하는 데 있어서는 정말 좀 좋은 것 같아요. 네, 마지막으로 이제 문그로우 간단하게 특징에 대해서 몇 가지 좀 복습해보는 시간 가지도록 하면서 오늘 영상 마무리 한번 지어볼까 하는데요. 대표적인 향나무 계열의 대표적인 수종이죠. 그렇기 때문에 뭐 현재 시중에서는 에메랄드 그린과 더불어서 가장 잘 알려진 그런 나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런 다음에 이제 기본적인 모양은 전체적으로 봤을 때, 어, 원추형에 가깝습니다. 전지를 하지 않아도 원추형으로 자란다 라고 이제 설명을 드릴 수 있지만, 이제 물론 전지를 해야지만 더 모양을 이렇게 잡아가면서 성장시키기가 훨씬 더 수월한 건 사실이고요. 그런 다음에 이제 기본 색감은 어, 은청색입니다. 민트색이라고 하죠. 은청색으로 이렇게 조성이 되어져 있기 때문에 뭐 멀리서 보나 이렇게 가까이서 보나 어, 좀 약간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연출하는데 상당히 도움이 많이 됩니다. 그리고 이제 겨울에 추위에도 상당히 강한 모습을 보이고 있고요. 여기 있는 거는 이제 일 년 내내 제가 밖에서 재배를 하는 친구들이기 때문에 뭐 겨울에 추위에 강하다 라는 거는 좀 입증이 된 것 같고, 그리고 이제 물론 제가 이제 재배를 해오면서 관리를 해서 그런 것도 있지만 이 문그로우가 뭐 병충해 때문에 뭐 어떤 문제가 발생해 가지고 하자가 발생한 적은 이때까지 재배를 해오면서 제가 눈으로 직접 확인은 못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어 병충해에 대해서 어느 정도 정말 강한 내성을 가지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그리고 이제 보시면은 어 어렸을 때부터 상대적으로 다른 나무들에 비해서 폭이 이제 상당히 어 좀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기조가 성장을 하면서도 계속 유지가 되고, 나중에 나무가 성목으로 바뀌었을 때도 이제 다른 나무들에 비해서 폭이 상당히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요런 점을 활용을 해가지고 은근히 어 우리나라에서는 지금 현재 이 문그로우가 울타리수로도 좀 자주 활용이 되는 걸 제가 눈으로 직접 봤습니다. 뭐 이렇게 길을 가다가라든지 아니면 개인 정원 같은데 요런 데는 요즘 뭐 덩쿨성 나무 요런 거는 좀 지저분해 보인다고 그런 경향이 있어 가지고 요런 이제 좀 폭이 나오는 나무들로 해서 이렇게 가림막을 다 쳐놓은 집들이 정말 많이 보였거든요. 네, 그래서 오늘은 이제 이렇게 문그로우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가졌고요. 또 작년과 비교를 해서 어느 정도 성장을 했는지 이런 것도 같이 알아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저는 또 다음번에 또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고요. 오늘은 여기서 영상 마치고 저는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